안녕하세요 여러분, 인맥라디오 시즌 4 11화 데니입니다. 이제 크리스마스도 끝났고 2012년도 끝나가고 밖에는 눈이 내리고 춥고, 하지만 나는 소고 그렇고 알았고. 은땡아래 팬님, 데니님 악용하세요. 옹, 오랜만이네요. 아프리카TV에서 윤반짝 기억나시나요? 골뱅이 히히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목소리 들으니 좋네요. 그때 되게 재밌었는데. 줄줄 앞으로도 재밌는 인맥라디오 부탁할게요. 히히. 오 반짝 오랜만일세. 고마웠어. 난 외롭지 않았으니까. 김시연 짱님, 아름다운 금산의 금수강산의 단군 할아버지가 탱클 앞에서 물총으로 나대다가 탱클에 맞아 돌아가시고, 할머니는 세상 살기 싫다 나무에 머리박아 돌아가시고, 아빠는 쓰레기차 청소하다가 똥차에 머리박아 돌아기고, 엄마는 식칼로 혼자 장난치다가 머리에 박아 돌아가시고, 오 나의 인생, 오빠는 연필 깍지 먹다 삼켜가지고 돌아가셨네. 언니는 장난치다가 친구와 싸워서 가출하다가 노숙자한테 당했대요. 전국에 살아남은 데니님과 나 크크크크크크 얼씨구나 좋다 절씨구나 싫어. 역사는 흐른다. 물음표 데니님 퀴즈 내도 되죠? 1번 퀴즈. 무는 무는데 돌아다니는 무는 문워크. 2번 퀴즈. 할머니가 식칼로 들고 있는 것은 지팡이? 할머니 문제를 이해 못했어. 3번 콩알 장알 뉴열. 네, 감사합니다. 김시연님. 답 기다리겠고요. 다음에는 제발 문장, 문법, 말 안 되는 거 상관없어요. 띄어쓰기만 해주세요. 띄어쓰기만 제발. 은지야 불꺼님, 오호 데니님이다. 저번부터 보고 있었는데 선글라스는 왜 끼고 있는지 궁금해요. 신비주의니까. 놀고의 적군님, ZZZ. 데니님, 개그는 여전하시네요. 크크크크크크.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남친이 없어서 외롭고 외롭고 또 외롭네요. 오비오. 그래서 컴타랑 데이트 뚜루루. 걱정 마요. 혼자가 아니야. <laughs> 하얀 하트, 좀 귀여운 년. 하얀 하트, 데니님 안녕하세요. 데니님의 열정팬인 사람입니다. 데니님 생방송 아프리카 TV에서 해요. 그럼 진짜 뜰 텐데. 유유 유 유유. 제가 팬아트 그려도 되나요? 이메일 좀 알려주세요. 드릴게요. 눈여겨봐주시길 바랍니다. 제 캐릭터 정보에 블로그와 메일 주소가 있고요. 아프리카 TV 안타깝지만 컴퓨터 문제로 렉이 걸려요. 언제 한번 다음에 알려줄게요. 인맥라디오 상한 개그 타임. 빠밤. 나는 러비 유저 모두들이 싫어하는 조건을 가진 사람이야. 유저들은 왜 스페 못 치는 사람을 싫어하는가? 유저들은 왜 비트남을 싫어하는가? 지금부터 오해받고 사는 모든 유저들에게 바친다. 제발 오해하지 마! 빠밤. 그래, 나는 스페를 못 치는 남자야. 하지만 오해하지 마. 나 스페 그렇게 못 치지 않아. 하루는 레벨 35랑 1대1 서바를 했어. 그런데 안타깝게 4대3으로 졌어. 응? 물론 계속 저주를 걸었어. 그리고 스페 못 치게 말 시켰지. 응? 계속 끊임없이. 물론 그랬어. 그리고 좀 봐달라고 했어. 하지만 오해하지 마. 오해하지 마. 나의 실력은 아직 검증되지 않았어. 내가 얼마나 잘 치는지 못 치는지 모르잖아. 그리고 뭐 그래. 점유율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검증할 기회가 적다는 것도 알아. 하지만 오해하지 마. 하면 안 돼. 오해는 좋지 않은 거야. 하지 마. 그리고 그래, 나 비트남이야. 운이 좋게 슬리퍼는 어쩌다가 한번 샀지만 그래, 나 비트남이야. 하지만 오해하지 마. 나 돈이 아예 없는 게 아니야. 물론 부자는 아니야. 하지만 없는 건 아니야. 오해하지 마. 그리고 비트 옷도 잘 입으면 멋지게 생겼어. 꼭 톨이어야지만 멋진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 그러면 되잖아. 그리고 오해하지 말고 들어. 이렇게 생겼어. 미안해. 하지만 오해하지 마. 다음에 봐. <laughs> 2013년은 즐거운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봐요. 뿅.